대단한 영어 필립 원장입니다. 이공이삼 수능특강 영어 독해 연습 사 강 삼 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laboratory research is generally preferred. 자, 실험실 연구는 일반적으로 선호된다는 얘기죠. 뭐에 비해서? 현장 연구에 비해서. The reason is simple. 이유는 간단하다. And has to do with, has to do with. 자, have to do with는 have to do with는 무슨 뜻이죠? 관련이 있다는 얘기죠. 관련이 있다. 자, 이유는 간단하고 무엇과 관련이 있냐? What a laboratory is. 무엇이 실험실인가에 관한 것과 관련이 있다는 얘기죠. 실험실의 본질이 무엇인가? We tend to think of a laboratory. 우리는 실험실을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는 얘기죠. 뭐로? 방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With gray or black furniture. 어떤 뭐 회색이나 검정색 가구가 있는 어, 방으로 생각할 가능성이 있고 그런 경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창문에는 커튼이 없고 그리고 타일 바닥이고 the worker dressed in a white coat, 하얀색 가운 코트를 입고 있는 그런 작업자들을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얘기인 거죠. 분명히 we are dressed dressing describing one type of laboratory. 우리는 그래서 묘사한다는 얘기죠. 한 종류의 실험실을 묘사한다. But the description, 묘사는 has nothing to do with, 관련이 없다는 얘기죠. 무엇과? Essentials of research. 또 그 연구의 본질과는 무관하다. Have to do with는 관련이 있다는데 have nothing to do with는 관련이 없다 되겠습니다. 알죠? Have nothing to do with. 자, 무관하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basically, 기본적으로 a scientific laboratory, 과학 실험실은 is place, 장소다 이 얘기죠. Set up, 준비된 장소다. 뭐 하는 것을 허용하는 것을 준비된 장소다 이 얘기죠. The most appropriate, appropriate control, 가장 적합한 통제를 가능케 하는 준비가 된 장소다 이 얘기죠. 뭐에, 무엇에 관해서냐면 of variables of interest. 어떤 관심 있는 변인들, 변수들에 관해서 통제가 가장 적절한 통제가 가능한 그러한 장소가 되겠다는 얘기죠. 어떤 특정한 연구에 있어서. 자, 그래서 Social Psychology Laboratory, 사회적인 심리, 사회 심리 연구소는 실험실은 might well have luck, 가질 수 있다는 얘기죠.
뭘 가질 수 있냐면 바닥에 깔개가 되겠죠. Rug on the floor. 그 다음에 curtain on the window. window에 뭐 커튼이 있고, pictures on the wall. 벽에 그림이 있고, 근데 comfortable chair. 또 편안한 의자. Like any living room. 다른 어떤 거실과 마찬가지로 편안한 그런 일반적인 세팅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실험실은 실험실의 작업은 in social psychology 되겠네요. 사회 심리학에서의 어떤 실험실에서는 그 실험실의 작업은 요구한다는 얘기죠. 뭘 요구하냐? 통제를 요구한다. 뭐에 관해서? Of elements. 어떤 요소들에 관해서 통제를 요구하는데 예를 들면 참가자들의 선택과 그리고 beginning and beginning and end죠. 그럼 시각, 시작과 끝이 되겠네요. 상호작용의 시작과 끝. 그리고 freedom from distraction. 어떤 주의 산만한 것들, 우리 주의를 어, 깨뜨리는 것들로부터의 어떤 자유, 이런 것들에 대한 통제, 그죠? 이런 통제를 요구하기를 원한다. 그 중요한 것은 본인들이 관심 있어 하는 요인들이 되겠죠. 예를 들면 뭐 사람들이 의사소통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뭐 옷의 색깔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이런 연구를 하게 되면 옷의 색깔 빼고 나머지들은 다 똑같이 해야 되겠죠. 이걸 통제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통제가 쉽게 이루어질 수 있으면 그곳이 바로 뭐가 된다? 실험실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If someone's home or a storefront building, 어떤 한 사람의 집이나 그 가게에, storefront building은 뭐 그 상점이 있는 건물이 되겠죠. 상점이 있는 건물들이 이러한 요구 조건을 만족시킨다면 such a setting, 그러한 환경은 might be better prepare, prepare, preparation 되겠네요. 아마 더 나은 준비가 될 수도 있다. 그리고 serve just as well. 그리고 그만큼, 그죠? 딱 그만큼, just as well. 그러니까 딱 그만큼 혹은 더 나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뭐보다? Sterile looking room. 무균실처럼 살균한 것처럼 보이는 그 방보다 그만큼 좋을 수도 있고 더 나을 수도 있다. The result of laboratory research depends entirely, uh, depend on인데 entirely가 삽입된 거죠. 전적으로 그래서 실험실 연구의 결과는 어디에 달려 있다? 변인 통제에 달려 있다는 얘기죠. 일 번 Control of use of research fund. 자, 컨트롤이라는 말이 나와서 맞을 것 같으면 틀렸죠. 그 연구 기금, 그 연구에 자금을 대는 그 돈은 기금의 사용을 통제하는 데 있다. 전혀 안 맞는 말이고. 그다음에 commitment that research team makes. 헌신에 달려 있다는 얘기죠. 헌신도 그런 얘기 없었죠. 그 리서치 팀이 만드는 헌신에 달려 있다. 그다음에 degree or type of control that is possible. 가능한 어, 종류의 정도와 타입에 달렸다. 그러니까 이제 쉽게 얘기를 하면 어, 실험실에 이제 사용되는 가능한 통제의 어떤 정도, 그죠? Degree 정도와 종류에 달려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 얘기를 아까 계속 했었죠. 그 다음에 사 번은 the lab equipment that is used to conduct sampling. 샘플링을 하는데 어, 사용되는 연구실 장비에 달려있다. 이것도 아니고요. Composition of participant. 어떤 참가자들 구성에 달려있다. Control group에. 이것도 아닙니다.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